소원영어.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Level four Lecture thirty-four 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맨 처음에 언제나 소원영어 대표 강사 라이언킴이라 얘기를 하는데 레벨 사 삼십사 강까지 오셨는데 제 이름을 모르진 않으실 거잖아요. 건너뛰었고요. 자, 드디어 카운트다운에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까지 오셨고요. 이제 다음 강의 레벨 사의 마지막 강의예요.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카운트다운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자, 이 삼십사 강에서 어떤 내용을 배울 거냐면요. Introducing Korea, 한국을 소개하는 것과 관련된 문장을 듣고요. 역시나 한국을 소개할 때 유용한 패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하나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고 시작하자면요. 예전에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쵸, 저도 그때는 젊었었는데 젊다기보단 그때는 아예 어렸었죠, 그쵸? 네, 아무튼 그 제가 그때는 이십 대 초반의 나이였습니다. 어쨌든 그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때 이제 그 아, 지하철역에서 그때는 정말 외국인들이 엄청 많지 않았습니까? 그때 뭐 전 대한민국 축제 분위기인 건 물론이고요. 원어민들도 진짜 많이 한국을 방문했었고요. 제가 그때 지하철역에서 이렇게 딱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는데 딱 봐도 나 관광객이에요 라고 이마에 써붙인 것 같은 외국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말을 걸었어요. 그 있지 않습니까? 딱 봐도 그, 그 양형님이신데 그 백, 백인인데 여기 딱 보면은 이 지도나 이 명찰 같은 거 뭔가 하나 있잖아요. 요, 요거 요거 하나 딱 그 메고 있고 딱 봐도 손에 이제 그 지하철 노선도 이런 거 딱 펼치고 막 열심히 보고 있고 딱 봐도 이제 그 돌아다니는 여행객이에요. 딱 저한테 와가지고 이제 뭐라 물어봤냐면은 지하철 딱 지도를 들고 이분이 이제 반대쪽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방향으로 잘못 내려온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딱 제가 이제 영어를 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아니 그 많은 지하철 사람들 중에서 저한테 딱 말을 걸지 않았습니까? 저한테 딱 와가지고 Hey, uh, so how, 저한테 되게 조심스럽게 느리게 How do I get there? 하고 반대편을 가리키더라고요. 반대편에 내가 어떻게 넘어가냐고 딱 저한테 물어봤는데 저야 뭐 당연히 영어를 하니까요. 딱 물어봤는데 아, 저는 되게 친절하게 아, okay, so uh, 음, if you go up the stairs that way, it should lead you to like um, 이렇게 이렇게 쭉 설명해줬죠. 저기 올라가서 계단 올라가고 건너가면은 내려가면 된다 이런 식으로 딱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덧붙여서 모든 한국의 지하철역은 맨 마지막 칸 쪽에 올라가면은 여기 연결되게끔 다, 다 되어 있다. 설명을 이제 여, 유창한 영어로 막 해줬습니다. 해준 다음에 이제 그분이 어 되게 의아하게, 왜냐면 자기는 정말 지나가다가 아무 랜덤한 한국 사람 딱 잡고 물어본 거잖아요. 그래서 어 thank you, thank you 이러면서 저는 아, 한국인의 친절함을 발휘해야 되겠다고 um, if you want, I could show you the way. 뭐 같이 가주겠냐 물어보니까 아, 그건 됐대요. 자기 알 것 같아요. 너무 고맙대요. 하고 이제 딱 갔어요.
나중에 이 사람이 미국으로 돌아가가지고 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어, 한국 사람들 너무 친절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한국 사람들 영어도 너무 잘해요. 이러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정말 랜덤한 한국 사람 붙잡고 물어봤는데 영어를 그만큼 하면은 나도 놀랄 것 같아요. 이게 대한민국을 널리 알리는 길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열심히 영어 공부했잖아요. 지금 삼십사 강이잖아요. 빛나는 실력 갈고 닦은 다음에 만약에 나중에 혹시 우연찮게 원어민이 와가지고 주로 길을 물어보겠지, 그쵸? 에, 뭐 물어봤는데 딱 쿨하게 어, 오케이, 이거 딱 설명해줘요. 똑 부러지는 영어로. 그러면 이제 그 원어민, 아, 한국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영어를 어느 만큼 다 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어쨌든 서론이 길었지만 한국을 소개하는 것과 관련된 문장 한번 브랜든의 목소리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소리의 원리를 느껴볼 수 있도록 하고요. Ready, 브랜든.
Have you ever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김치찌개가 들렸죠? 자, 물론 원어민의 발음이니까 김치찌개 막 이런 식으로 들렸지만은 김치찌개입니다. 한 번 더.
Have you ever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음, 마지막으로.
Have you ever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자, 제가 가이드 해드릴게요. 느리게. Have you ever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한 번 더. Have you ever tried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사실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김치찌개를 그렇게 발음을 못하겠어요. 왜냐면 저는 김치찌개를 딱 알고 있잖아요. 네, 김치찌개 뭐 이런 식으로 외국 사람처럼. 자, 구간으로 가겠습니다. Have you ever, have you ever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어, 제가 한국말로 하면서도 영어로 하니까 좀, 좀 그런데 뭐 이해하고 들으시도록 하고요. 자, it is out of, it is out of this world, this world. 처음부터 끝까지. Have you ever tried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듣겠습니다. Brandon.
Have you ever tried the kimchi jjigae here? It is out of this world.
자, 내용 볼게요. 자, tried가 아닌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tried가 되겠고요. Have you ever tried? 당신 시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김치찌개는 뭐 김치찌개고요. So, have you ever 뭐뭐 한 적이 있습니까? Tried 김치찌개 here. 여기서 김치찌개 먹어본 적이 있어요? It is, 자, it is가 아니라 연음이 되니까 it is, it is, out of가 아니라 연음이 되니까 out of, out of, it is out of, it is out of this world, it is out of this world. 무슨 뜻이에요? 그것은 이다, out of, 밖이다, this world. 그건 이 세상 밖이다. 되게 애매하죠, 그렇죠? 무언가 음식이 되었든 뭐가 되었든 특히나 음식이 음, out of this world 하면은 정말 맛있다. 이 세상 맛이 아니다. 천상의 맛이다. 이런 해석으로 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음식 먹고 정말 맛있을 때 정말 뭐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내가 어디 방문했는데 그러면 음, so delicious 이것만 하지 마시고요. It is out of this world 얘기하면은 막 오, 그렇게 맛있어요 하고 감동하고 막 그럴 겁니다. 자, 재미난 표현이었고요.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Ready? Listen.
Have you ever been to his treehouse? It's totally amazing.
자, 제가 해드릴게요. Have you ever been to his tree house? It is totally amazing. 구간으로 Have you ever, have you ever been to his tree house? Been to his tree house? It is totally amazing. It is totally amazing. 처음부터 끝까지 Have you ever been to his tree house? It is totally amazing. 이런 내용이고요. 당신은 그의 treehouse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주택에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주택에 자기 그 정원이라고 해야 되겠죠. 거기 높은 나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애기들이 이제 그 위에다 집 짓고 막 그래요. 영화 이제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Treehouse라고. 그래서 거기 아이들 막 올라가서 전쟁놀이하고 막 이런 겁니다. 그래서 너 걔 treehouse 가봤어? It is totally amazing. 완전 멋져. 됐습니까? <clears throat> 엠피쓰리 다운받은 다음에 꼭 들어볼 수 있도록 하고요. 곧장 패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패턴 볼게요. Have you ever 뭐뭐 한 적이 있습니까? Try 김치찌개. 그래서 김치찌개를 맛보신 적이 있나요? 라는 내용이고요. 자, 패턴은 Have you ever 뭐뭐 한 적이 있나요? 라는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뭐 김치찌개를 맛본 적, tried 김치찌개 이런 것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예전에 과거 분사와 과거형의 차이를 간단하게 레벨 아마 쓰리였던가요? 레벨 투였던가요? 언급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뭐였어요? 음, 아마 레벨 쓰리에서 조금 더 중점적으로 설명드렸었는데 과거 동사랑 과거 분사의 차이를 너무 신경 쓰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때그때 내 눈에 나오는 것들만 외워놓아도 크게 무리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배울 패턴은 동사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보니까 tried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어, 과거 분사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헷갈리면은 사실상 아, 오늘 배운 패턴은 과거 동사부터 시작을 하는 거구나 라고 연습을 해놓다가 예외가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tried, 시도해보다, 맛보다, 노력하다라는 뜻이죠. 여기선 맛을 본다라는 뜻이고요. Tried 김치찌개, 김치찌개를 맛본 적 있습니까? 라는 패턴이고요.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패턴 쭉 깔고요. 오늘은 이 한국의 문화를 나누는 것에 중점을 뒀습니다. <laughs> 하나씩 볼게요. 불고기 먹어본 적 있어요? Have you ever 불고기 먹어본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합니까? 자, 먹어본 적이니까 그쵸? Try 그냥 쓰면 돼요. 아까 김치찌개를 아, 불고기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불고기를 원어민틱하게 발음해 드릴게요. Have you ever tried 불고기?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불고기, 불고기. 아우, 뭔가 좀 건방져 보이고 죄송합니다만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발음해요. 불고기. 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요즘에 마을버스에서도 이 방송이 영어로도 나오는 거 아십니까? 요즘 마을버스에서도 영어 방송이 나와요. 제가 마을버스를 탔는데 그 어디 무슨 무슨 사거리였거든요. 뭐 뱅뱅 사거리였으면 사거리예요. 근데 그 사거리가 <laughs> 원어민이 이제 영어 방송하잖아요. 어떻게 발음하냐면은 뱅뱅 사거리, 뱅뱅 사거리 이렇게 발음하는데 전 도대체 뭔지 몰랐습니다. 뭐라고? 사골, 사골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거리였고요. Intersection 이렇게 얘기했으면 됐을 텐데 어쨌든 사거리. 자, 원어민들은 이렇게 발음한다라는 거 제가 절대 이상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다음 거, 경주 가본 적 있나요? 경주, 관광의 명소 경주지 않습니까? 가본 적 있나요? 어떻게 합니까? Been to, been은 이다니까 Have you ever been to 경주? Have you ever been to 경주? Have you ever been to 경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한국 결혼식에 가본 적이 있나요? 자, 어디에 가봤다라고 할 때는 been이나 gone, go가 가다니까 둘 다 쓸 수 있고요. Gone, gone 정도는 암기하고 계시죠? 그렇죠? 예전 강의도 gone은 나왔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Have you ever gone to a Korean wedding? Have you ever gone to a Korean wedding? 이것도 been으로 고쳐서 Have you ever been to a Korean wedding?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Korean wedding, 한국식 결혼식에 가본 적이 있느냐? 이게 유독 그 전통 결혼식 있지 않습니까? 한복 입고 막 이거 하는 거 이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일반 결혼식도 미국과는 다릅니다. 우리나라 결혼식이 훨씬 짧은 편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혼식이 정말 정말 친한 사람들, 막 가족과 친지 아니면 결혼식 막 일 박 하고 넘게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사람들만 부르고요. 막 다 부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 그 하긴 뭐 미국은 아예 정말 간단하게 하면 뭐 라스베가스 가서도 그냥 딱 결혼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제대로 된 미국 결혼식은 우리나라 결혼식보다도 훨씬 더 짜증나고 길어요. 훨씬 더 고통스럽고요. 네. 어쨌든 한국의 결혼식에 이제 딱 원어민들 가가지고, 아, 저도 유치원 하고 있다 보니까 원어민 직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구 결혼한다면 쭉 다 몰려가요. 몰려가는데 그 특히나 이제 그 유치원에 한국 선생님들 결혼한다 그러면은 원어민 쌤 다 데리고 결혼식 하는데 다 한국식 결혼식 가본 다음에 하는 얘기가 한국 결혼식 좋아요, 참 짧아요 이러면서 <laughs> 좋아하더라고요. 간략하니까. 그 다음에 잡채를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당신 잡채 만들어 봤어? 어떻게 물어봅니까? 만들다는 뭐 make니까 made 쓰면 되겠고요. 그래서 Have you ever made 잡채? Have you ever made 잡채 before? 잡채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요리 프로에 더빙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 그러니까 제가 한글 우리말 더빙한 게 아니라 우리말 더빙도 하고 싶긴 하지만 아직 시켜준 데는 없고요. 영어 더빙을 했었는데 그 요리를 이제 그 뭐 뭐였더라? 요리 프로그램 세 개였어요. 이거가 그때 당시 갤럭시 탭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되었을 때 갤럭시 탭이 유럽 쪽에 있는 작품 이런 그런 전자 뭐 엑스포 있지 않습니까? 근데 출품이 될 건데 거기 출품하려면은 그러면 기본 컨텐츠가 탑재가 다 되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뭐 탭이 처음 나온 거니까 아직 컨텐츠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출품용 갤럭시 탭에 탑재되는 컨텐츠로서 삼성에서 아, 요리 프로 같은 것들을 개발했습니다.
실제로 요리 프로를 다 이제 찍은 다음에 우리 전통 요리를 다 어떻게 만드는지를 그 가, 직접 촬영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뭐 외국 사람들이 이걸 알려면 영어로 더빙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 더빙을 그때 제가 했습니다. 영어 더빙을. 딱 이제 그 더빙 스튜디오 가면 이제 그 헤드셋 끼고 딱 화면 보면 이, 그 입 모양 보면서 계속 oh, delicious, what's next? 이거 딱 해주면 돼요. 딱 해주고 있는데 더빙할 때 이제 그 잡채 만드시는 분이 있었어요. 요리사 중에서 정말 생긴 게 조폭같이 생겼어요. 게다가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요리사 흰색 셔츠인데 뭔가 소매를 하나만 더 걷어 올리면은 여기 문신이 있을 것 같고 되게 얼굴 뭔가 까맣고 눈 표정도 약간 좀 다 이렇게 돼 있고 되게 무섭게 생기신 분이 딱 그 요리 잡채를 만드는 거예요. 요리사래요. 네, 그분이 요리사래요. 그래서 막 잡채를 다 만든 다음에 막 비비지 않습니까? 막 비벼가지고 이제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딱 먹어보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이분이 정말 유명한 요리사가 맞구나. 그때 깨달았어요. 왜냐면 사실 화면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음식 맛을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분이 진짜 그 조폭 같은 얼굴을 하고 다 비빈 다음에 전 이제 입 모양 맞추려고 딱 보고 있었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한 다음에 잡채를 딱 들어가지고 입에 딱 넣고 맛을 보더니 갑자기 표정이 음 막 이러는 거예요. 그 얼굴 표정을, 그 얼굴 모습을 갖고 음 이러는데 그때 제가 진짜 더빙하다가 푹 터져가지고 저뿐만이 아니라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 얼굴 표정 보면서 다 굴렀어요. 막 아 웃어가지고 십 분 동안 다 웃었습니다. 막 아 웃다가 아, 아, 더 이상 더 이상 웃겨서 못하겠어 하다가 이제 결국에 눈을 감고 음 delicious 이거만 녹음해가지고 싱크를 맞췄어요. 맞췄었는데 그분의 얼굴 표정을 보는 순간에 아, 한국에는 잡채란 음식이 있구나, 정말 맛있나 보다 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자, 다음에 마지막 걸 볼게요. 여러분들 레벨 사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제가 좀 수다스러워도 이해해 주세요. 아쉽잖아요, 끝나가는데. 자, 이 마지막 거. 일과 중에 낮잠을 자본 적이 있습니까? 낮잠을 자본 적이 있느냐? 낮잠 영어로 nap, nap. 낮잠을 자다 take a nap, take a nap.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은 답을 사실 방금 드렸어요. Have you ever taken a nap during the day? During the day니까 뭐뭐 하는 중이에요. The day, 일과 중에. 일과 중에 낮잠 자본 적이 있습니까? 뜨끔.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낮잠은 다 자는 건데. 자, let's try 한번 가볼게요. 사실 여기 어려울 건 별로 없고요. 어, 그 남자를 본 적이 있나요? 어떻게 합니까? 보다는 see이니까 집어넣어서요. Have you ever seen 저 남자, that man before? 저 남자 혹시 본 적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 거. 저희 어머니 손맛을 보신 적 없으시죠? 어, 저희 어머니 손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런 거 어떻게 합니까? 자, 영어로 손맛이라고 하는 게 별다른 말은 없고요. 그 어머니의 요리라고 얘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고민 좀 해보시고요.
Have you ever tried my mom's cooking? 우리 어머니의 요리를 당신은 맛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물어보면 되겠고요. 마지막 거. 이런 걸 본 적이 있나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뭐 신기한 건가 봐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어려울 거 없죠. Have you ever seen this before? 이전에 이걸 본 적이 있어? 이런 걸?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배웠던 것들 꼭 써먹을 수 있도록 하고요. 주변에 특히나 원어민 친구가 있으면은 이런 패턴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한국에 와서 이런 것을 해본 적이 있느냐. 참 대화 시작하기 좋겠죠. 그렇죠? 대화의 starting point가 될 수 있는 거니까 반드시 연습을 여러 개 해서 자유자재로 문장 만드시기를 빌겠습니다. 아, 여기까지고요. I'll see you next class. Bye bye.
Have you ever regretted your choices? Have you ever regretted your choices? Have you ever seen that man? Have you ever seen that man? Have you ever been to Bangkok? Have you ever been to Bangkok? Have you ever been to Europe? Have you ever been to Europe? Have you ever written a love letter? Have you ever written a love letter?
소원영어.